자, 우리 제키 매니저가 특별한 여성을 소개했는데요. 이 제키 매니저가 절실하게 이 여성분에 맞는 배우자를 찾고 있습니다. 그 동남아 지역에서 극빈 대우를 받으며 근무 중인 뛰어난 미적 재능뿐 아니라 미모를 겸비한 훌륭한 여성이 한국을 방문 중이다. 며칠 내로 격리 기간이 끝나는데요. 이 여성과의 만남을 원하는 남성분들은 적극적인 관심과 연락을 그 기다리고 있다. 이런 요지입니다. 이 여성은 정말 대단한 여성입니다. 예, 전 세계 한국계의 가장 베스트, 그러니까 자기 성취로 보면요, 학문적인 성취, 그 다음에 미를 가지고 있습니다. 키가 좀 큽니다. 일 미터 칠십육인데요. 늘씬합니다. 예, 학창 시절부터 아주 자기 분야에 뛰어난 소질을 보여, 보여줘, 보여가지고 전국의 어떤 자기 분야의 그 웬만한 대상을 다 휩쓰, 휩쓰면서, 휩쓸면서 신문에도 여러 번 소개가 됐다고 합니다. 워낙 실력이 출중해가지고 language school도 없이 바로 미국 명문대에 그 전문 분야로 입학을 허락받았고요. 뉴욕과 파리에서 공부하고 파리에서 같이 공부하던 동급생이 본인이 세운 회사에서 같이 일해보자는 스카우트 제의를 받아서 동남아에서 일하게 됐고요. 그 회사의 총책임자이자 아주 중요한 분야에 그 있습니다. 이 여성이 어디로 이동하든 철저히 운전기사와 경호원의 보호를 받는, 외국에서 경호원의 보호를 받는 그런 여성이고, 아파트에 차까지 제공받고 회사로부터 각별한 대우를 받고 있는 그야말로 뛰어난 이름입니다. 이 여성의 이름 브랜드가 있고요. 이 여성이 뭐 했던 걸 다 알 수 있습니다. 이름 대면. 그 세계의 유명 대통령 연예인들도 이 여성이 그 만든 그 작업한 것을 어, 자, 그러니까 결과물을 가지고 그 뭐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만큼 본인 일에 자부심이 많고 그 번듯한 그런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 쿨한 성격의 소유자입니다. 그 워낙 뛰어난 여성이고 좀 자세히 설명하지 못하면서 그 묘사를 하려고 하니까 간단하진 않은데요. 그렇게 짐, 미루어 짐작하시리라 믿습니다. 이 여성이 만나고 싶어하는 남성의 조건은요. 첫째는 크리스찬, 두 번째는 키가 좀 커야 되겠죠. 세 번째는 사업을 하거나 전문직에 종사하는 그 남성 중에 남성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.
해외에 있는 남성과의 만남을 선호한다고 합니다. 프랑스 출장이 재개되면 미국 방문이 쉬울 것 같은데요. 그래서 그, 예, 그리고 이 여성은 한국에서 명문가입니다. 그래서 부모님, 할아버님께 물려받은 뭐 여러 가지 경제적인 자산이 있을 거고요. 부모님들도 대단한 시, 대단한 분입니다. 이름 대면 알만한 그런 분들이시고요. 예, 그래서 그 부모님께서는 예, 부모님 두 분 다 제가 설명을 드릴 수 없습니다. 이름만 대면 바로 알 그런 분들이시기 때문에 예, 참, 참 유전자가 좋습니다. 그 언니도 있는데 언니도 전문직으로 활동을 잘 하고 있고요. 남동생도 참 그 정말 결혼 잘한 것 같고, 이렇게 참 그 외모, 키가 큰 외모, 실력, 가정환경 종합적으로 다 가지고 있는 팔십삼 년생 여성인데요. 이 여성이 결혼을 늦게 한 이유는 하나입니다. 이런 뛰어난 실력을 갖추기 위해서 또 글로벌에서 활동을 했거든요. 아, 공부를 하고 바로 공부로 이어지면서 글로벌에서 했고, 또 하나는 너무나 뛰어나 보이니까 저런 여성은 정말 상대가 있을 거다라는 그런 이제 오해 아닌 오해를 받을 수도 있겠죠. 그래서 동시대 당대를 살아가는 우리나라의 그 한국이 낳은 그런 인물이라고 말할 수 있는 이 여성과 만날 우리 사업을 하거나 전문직에 종사하는 남성은 연락 주시면 정말 귀한 만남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저희 제키 고민정 매니저가 연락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